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실장입니다. 품절의 시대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요즘은 어딜 가도 다들 좀 날이 선 댓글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품들 수입사나 총판 뭐 여러 군데에서 많은 얘기를 듣게 되는데 그걸 또 말씀드리기도 조심스러운 분위기예요. 당분간은 상황이 더 안 좋아질지도 모른다는 얘기들도 많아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고요. 그래픽 카드를 구하기가 쉽지 않아질 거란 얘기 정도만 함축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시기는 구매자분들께서 직접 판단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옆에 있는 이 자그마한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작은데 가격대는 이백만 원 중반대에 굉장히 높은 금액입니다. 게이밍 시스템이고요. 고객님께서 주문해주신 사양입니다. 부품 소개하기 전에 시스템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
Your memory talking out loud, call the angels from the underground. Dreams during day, yeah, demons that we are. 'Cause I am your memory tracking you down.
정말 작은 크기지만 들어갈 것 다 들어갔고요. 웬만한 미들 타워 시스템들보다 빵빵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PC 구입 관련 문의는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벡스컴 홈페이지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전체 부품 소개해드리고 각 부품별 소개랑 게임 테스트까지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nzxt H 이일공 i matte white 케이스를 사용한 시스템이고요. 영상으로 보셨을 때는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잘 안 되실 것 같아서 요즘 많이 쓰시는 다크플래시 디엘엑스 이십일 케이스랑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옆에 바로 놓고 보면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높이, 깊이 꽤 많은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책상 위에 좀 작고 깔끔하게 쓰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구성이고요. 일단 이 커다란 놈 좀 치워볼게요. 아, 근데 이 ITX는 조립하기가 이거 한 대 조립할 시간이면 고사양 시스템 두 대는 조립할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작은 공간에 sleeving 케이블 처리까지 해서 좀 빡세긴 했는데 오랜만에 정말 재미있게 조립했고요. 조립하면서 고객님한테 사진 보내드리고 원하시는 방향으로 케이블 위치도 바꿔가면서 재미있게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ITX 시스템 구성이 몇 개 남아있는데 핫식스 한 박스는 사놔야 될 것 같네요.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가 장착이 됐습니다. 영상을 촬영 중인 오늘이 십이월 십칠일이거든요. 아마도 이 영상이 십이월 이십일일 날 월요일쯤 업로드 될 것 같은데 그 시점에는 오천육백 엑스가 입고가 돼 있으리라 제발 믿고 싶습니다. 입고가 안 됐더라도 선적이라도 됐다는 얘기라도 듣고 싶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 제발 맞다고 좀 해주십시오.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양만 예약 주문을 받고 있는데 빨리 예약된 시스템들 출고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multi-core를 갖추고 있는 씨피유고요. 게임 성능이 워낙 기가 막히다 보니까 요즘 게이밍 피씨에는 거의 국민 씨피유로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씨피유의 원래 가격이 삼십만 원대 후반이니까 십만 원 초중반 메인보드를 장착하고 삼공육공 티아이나 삼공칠공, 팔공을 장착을 하게 되면 그리 저렴하지 않은 본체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사펑 같은 고사양 게임들이 출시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판매량이 엄청납니다. 에이 오이공이나 비 사오공 바이오스 업데이트된 보드들 쓰시면 좀 더 저렴하게도 가능해서 씨피유 가격만 안정화된다면 한동안, 아니죠, 한동안도 아니고 한참 오랫동안 꽤 많이 사용을 할 것 같네요. 메인보드는 애즈락 팬텀 게이밍 ITX 에이엑스 모델이고요. 아이티엑스의 정말 작은 메인보드거든요. 약간 과장하면 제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메인보드입니다. 지금 메인보드가 장착이 된 상태라 바로 보여드리진 못하는데 이 제품 박스랑 메인보드 크기랑 그리 다르지 않거든요. 근데 보시면 거의 비슷하죠. 제가 손이 그리 큰 편은 아니라서 굉장히 작은 크기를 갖고 있는 메인보드인데 이 작은 사이즈에도 갖출 만한 기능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팔 phase 전원부에 웬만한 마이크로 에이티엑스나 ATX 보드보다 좋은 전원부 구성을 갖추고 있고요. 메모리 슬롯은 두 개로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장착이 가능하네요. 무선 랜하고 블루투스는 ITX 보드에는 거의 기본 옵션이라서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개의 사타 포트를 지원하고 엠 닷 투 단자는 피씨비 전면부랑 후면 쪽 각각 하나씩 해서 두 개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전면 쪽에 있는 엠 닷 투 단자는 젠 포 지원하고 피씨비 뒷면에 있는 단자는 젠 쓰리까지 지원을 해서 총 두 개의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하이엔드급 에이티엑스나 이에이티엑스 보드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보드들이 엠 닷 투 단자는 두 개를 지원하고 있어서 뭐 작다고 에스에스디를 조금만 장착하거나 그런 거 없이 편하게 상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씨피유 보조 전원은 팔 핀을 사용하고 있고 아이오 단자 쪽을 한번 봐볼게요. 인텔 이 점 오 기가 유선랜하고요. 유에스비 구성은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랑 타입 C 각각 하나씩 해서 두 개를 지원을 하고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포트 네 개로 아이오 단자 쪽에는 총 유에스비 포트가 여섯 개입니다. 무선랜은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고요. 메인보드 쪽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C 헤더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지금처럼 타입 C 포트를 지원하는 케이스를 쓰실 때 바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타입 C 단자가 워낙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서 전면부 케이스에 있냐 없냐 이것도 구입하실 때 하나의 구매 요건이 될 수가 있거든요. 메모리 슬롯을 네 개를 사용하셔야 되거나 피씨아이 슬롯 쪽에 그래픽카드 말고 다른 걸 장착하셔야 되는 분들이 아니라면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메인보드입니다. 물론 케이스를 미들 타워나 빅 타워 쓰신다면 굳이 쓰실 필요는 없겠죠. 네, 절대 그건 하지 마세요. 정말 내부가 너무 비어 보입니다. 메모리는 지스킬 트라이던트 Z 알지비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구성으로 팔 기가 삼천이백 클럭의 씨엘 십육 모델 두 개를 장착을 해줬습니다. 씨엘 십사 모델 장착하셔서 메모리 오버클럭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겠네요. 에스에스디는 삼성 피엔 구팔일 에이 오일이 기가 모델을 사용을 해줬고요. 메인보드에 기본적으로 엠 닷 투 방열판이 지원을 하고 있어서 따로 방열판 구입 안 하셔도 되겠네요. 요즘 대용량 게임들이 워낙 많아지고 있어서 오백 기가나 오백십이 기가 정도의 에스에스디는 기본이 되고 있는데 예산이 조금 남는다면 일 테라바이트 용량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피씨 한번 구입하시면 못해도 삼 년, 길게는 오 년 이상도 사용하시는 거라 지금 추세로 봤을 때는 오일이보단 일 테라가 어찌 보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원래 알티엑스 삼공칠공 이엠텍 블랙 몬스터를 장착을 하려고 했었는데 두께가 이 슬롯 이상을 차지하는 모델들은 거의 다 장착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길이도 수냉 라디를 장착을 하게 됐을 때 삼 팬 제품들은 또 안 돼요. 크기가 알맞게 들어가는 알티엑스 삼공칠공 제품을 찾다 보니까 딱 하나 그 조건을 충족하는 모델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넙치 조텍 알티엑스 삼공칠공 트윈 엣지 오씨네요. 트윈 엣지 오씨 같은 경우 엘이디가 깔끔하다고 하면 깔끔하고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아쉬울 수가 있는데 이 그래픽카드 쪽에 엘이디 효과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칠십이나 팔십 상급 모델은 당연히 장착이 안 되고요. 육십 티아이급이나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조금 더 엘이디가 화려한 제품을 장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삼공칠공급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대안이 없습니다. 넙치로 가셔야 합니다. 케이스는 nzxt h 이일공 i matte white네요. 그냥 이 케이스는 로고가 없어도 딱 보면 nzxt 모델이죠. 각진 디자인에 전면이 막혀있고 깔끔한 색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저는 전면이 다 메쉬로 되어 있고 알지비 팬이 많이 돌아가는 케이스보다 이런 제품을 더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제 눈엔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이건 제 개취니까 존중해 주시고요. 이렇게 또 만들고 나니까 아, 나도 ITX를 써볼까? 라는 뽐뿌가 왔었는데 그래픽카드를 상급 모델을 쓰지 못하다 보니까 그 뽐뿌가 사라졌습니다. 뭐 그래픽카드는 핑계고 돈이 없죠. 그게 사실입니다. 에이치 이일공 아이는 화이트 색상하고 블랙 색상 두 가지가 판매 중이고요. 스마트 컨트롤러가 케이스 후면부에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 이 컨트롤러로 알지비 컨트롤, 팬 컨트롤 다 가능해서 따로 팬 허브나 알지비 허브 추가 장착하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장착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정말 작고 깔끔하다라는 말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책상 위에 좀 뭔가 큰 게 올라가는 거 싫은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네요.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쿨러마스터 브이 팔오공 에스에프엑스 골드 제품이고요. 지금은 조립이 돼서 안 보이는데 이 제품이거든요. 정말 작죠? 손바닥에 올려놓으면 이 정도입니다. 이 작은 크기에 팔백오십 와트 정격 출력을 하고 있고 팔십 플러스 골드 제품입니다. 무상 에이에스는 십 년이라서 에이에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에스에프엑스 파워를 쓴다는 건 지금처럼 작은 ITX 케이스를 쓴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제품과 같이 full modular 방식은 옵션이 아니라 필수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은 필요한 케이블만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지만 원래 파워들처럼 케이블이 전부 다 연결이 돼 있다면 선정리는 거의 지옥입니다. 제가 다른 에스에프엑스 파워를 안 봐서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modular 방식이 아니라면 약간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알티엑스 삼공팔공을 쓰셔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아주 작고 강력한, 네, 그렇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nzxt kraken z 오십삼이 장착이 됐습니다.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아주 핫한 쿨러인데요. 이백사십 밀리미터 일체형 수냉 쿨러입니다. nzxt kraken Z 시리즈의 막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인데 가격은 막내라고 하기엔 상당히 높은 삼십만 원대의 제품입니다. 웬만한 삼 열 라디 수냉 쿨러보다 비싼 금액대를 자랑하거든요. 이 제품은 어떻게 보면 너무 비싼 금액이라 와, 너무 비싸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필요한 유저 입장에서 보면 원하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라디 사이즈에 다양한 시스템 정보나 이미지, 지아이에프까지 띄워놓을 수 있는 고휘도 엘시디, 그리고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cooling 성능을 갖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기존에 출시됐었던 제트 육십삼이나 제트 칠십삼도 가격대가 상당히 높은 편이긴 했는데 쓰려고 하는 분들은 또 없어서 못 샀거든요. 암튼 이 부분은 취향 따라 가시면 된다 보고요. Z 시리즈를 한번 써보고 싶다, 돈 좀 한번 시원하게 질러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셔도 문제없고, 굳이 저기에 저 돈을 쓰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백사십 밀리미터 수냉 라디로 된 제품들 요즘 저렴한 거 엄청 많잖아요. 그런 제품으로 교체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h 이백십 i 케이스 상단과 후면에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팬은 떼어냈고요. nzxt 에어 알지비 투 일이공 팬 두 개를 장착해서 상단과 후면에 고정을 해줬네요. 선정리는 맥스 엘리트 프리즘 콤보 카본 블랙 색상 이용해서 그래픽카드 쪽, 전원부 쪽 선정리를 해줬고요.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제 머릿속에 나오는 구성은 이 상태가 제일 깔끔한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지금처럼 이 제품의 kraken을 사용하고자 하시면 kraken에는 유에스비 헤더를 연결해야 되는 케이블이 존재하는데 스마트 컨트롤러에도 유에스비 헤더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메인보드 쪽에는 유에스비 헤더 하나만 지원을 하고 있어서 유에스비 허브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nzxt internal hub 유에스비 젠 쓰리를 장착을 해줬고요. 수냉 쿨러에 유에스비 단자를 사용하는 제품을 쓰신다면 허브까지 고려를 하셔야겠네요. 이렇게 작은 케이스에 고사양이 build가 되고 전면이 막혀있고 air hole이 있다곤 해도 분명 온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요즘 워낙 전면 mesh가 아니면 온도가 오를 거다 생각을 많이 하시니까 지금부터 게임 테스트 보여드릴 테니까요. 게임을 할 때 어느 정도 온도가 나오는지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게임 테스트는 두 가지 준비했고요. 배틀그라운드 풀옵션하고 검은사막 리마스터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로만 진행을 해봤거든요. 배틀그라운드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 큐에이치디 풀옵시의 평균 백이십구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백육 프레임이 나와줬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게임을 어떤 시간에 누가 어떤 맵에서 어떻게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프레임은 다르니까 대략적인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씨피유 온도는 사십칠 도 전후로 굉장히 착하게 나와줬고요. 그래픽카드 온도는 칠십 도 앞뒤로 유지하면서 시스템 구동할 때 전혀 문제없는 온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럼 이번엔 어지간한 사양으로는 버티기 힘든 검은사막 리마스터를 돌려볼 건데요. 너무 오랜만에 검은사막을 들어가서 스킬 쓰는 것도 까먹었으니까 대충 아, 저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구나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검은사막 보여드릴게요.
폐철광산에서 사냥을 할 때 프레임을 찍어봤고요. 평균 칠십삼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오십오 프레임으로 큐에이치디 풀옵션을 하셔도 쾌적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 프레임이 나와줬네요. 씨피유 온도는 오십 도 앞뒤, 그래픽카드 온도는 역시 칠십 도 앞뒤를 보여줬습니다. 온도로 인한 throttling 같은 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작지만 강력한 작지만 강력한 ITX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크기가 큰 미들 타워나 빅 타워 시스템을 선호하는 분들이 계시고 지금처럼 작고 깔끔한 ITX 시스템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ITX 시스템이 나가는 비중이 적다 보니까 소개해드린 경우가 많지 않았었는데 앞으로는 자주 소개해드릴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시스템 구입 관련된 문의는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 빠르게 안내 받으실 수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모두 즐거운 연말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십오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